안녕하세요. 경제 트렌드를 쉽게 알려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둠스펜딩 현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5명 중 1명이 둠스펜딩을 하고 있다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둠스펜딩이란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충동적인 소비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특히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 때 이런 소비 습관이 두드러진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은 새로운 관세 정책으로 인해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캐나다와 멕시코 제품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정책이 소비 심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CreditCards.com의 보고서에 따르면 19%의 미국 성인이 둠스펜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미래 경제 상황이 불안해질 것을 우려해 소비를 더 늘리는 것이죠. 그 결과 28%의 미국인은 이미 대형 가전을 구매했거나 집수리에 돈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22%는 식료품, 화장지, 의약품 같은 필수품을 사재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비 습관은 긍정적인 효과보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34%의 신용카드 사용자가 올해 추가적인 부채를 떠안고 있습니다. 즉, 둠스펜딩이 신용카드 부채를 증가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현재 미국의 신용카드 부채는 1조 2,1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불안감에 의한 충동 소비는 개인 재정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CreditCards.com의 금융 전문가 존 이건은 둠스펜딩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그는 둠스펜딩은 예산을 초과하게 만들고 부채를 쌓을 위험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리한 신용카드 사용은 높은 이자와 수수료로 인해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렌딩트리의 수석 신용 분석가 매트 슐츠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강조합니다. 그 대신 개인이 직접 재정 관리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그렇다면 둠 스펜딩을 줄이고 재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려야 합니다. 두 번째, 신용카드 사용을 최소화하고 높은 이자의 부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예산을 철저히 계획하고 감정적인 소비를 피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네 번째, 경제 뉴스와 금융 트렌드를 꾸준히 확인해 불안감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 클수록 냉정한 재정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최근 소비 습관을 점검해 보셨나요? 둠스펜딩이 여러분의 재정에 미치는 영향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